아침에 세수를 하다 거울을 봤는데 한쪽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눈이 잘 감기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순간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죠. 혹시 중풍인가요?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이런 증상은 구안와사, 즉 안면신경마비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질환을 잠시 찬바람 맞아서 생긴 가벼운 증상으로 오해한다는 겁니다. 그 결과 치료 시기를 놓치고 회복이 늦어지거나 후유증이 남기도 하죠. 오늘은 바로 이 구안와사의 진짜 원인과 대처법, 그리고 빠른 회복을 위한 관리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안와사는 의학적으로 Bell's palsy라고 부릅니다. 이 질환은 얼굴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제일 번 안면신경이 손상되면서 한쪽 얼굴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뇌에서는 명령을 내리지만 신경이 그 명령을 전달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쪽은 웃는데 다른 한쪽은 그대로 멈춰 있는 거죠. 구안와사의 원인은 단 하나가 아닙니다. 바이러스 감염, 찬바람, 스트레스, 피로, 그리고 기저질환까지 여러 요인이 함께 작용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헤르페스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감기나 과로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잠복해 있던 단순포진 바이러스가 활성화되어 신경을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 찬바람에 오래 노출되는 경우도 위험합니다. 혈관이 수축하고 신경 주변의 혈류가 막히면 부종이 생겨 신경이 눌리게 됩니다. 여기에 스트레스와 과로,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혈류 장애 질환이 더해지면 구안와사가 쉽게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한쪽 눈이 잘 감기지 않거나 입꼬리가 내려가고 침이 새거나 말이 어눌해집니다. 혀의 앞부분 미각이 둔해지고 귀 뒤나 턱 주변, 관자놀이에도 묵직한 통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통증은 안면신경이 귀 뒤에서 얼굴 근육으로 지나가는 경로에 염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귀 뒤가 당기거나 턱 아래까지 통증이 퍼지기도 합니다. 특히 귀 뒤 통증은 구안와사 초기의 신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기에 빠르게 치료를 시작하면 마비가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얼굴만 마비되고 팔이나 다리는 정상이라면 구안와사, 팔이나 다리에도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하다면 뇌졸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지체하지 말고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구안와사는 대부분 치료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언제 치료를 시작하느냐입니다. 구안와사의 골든타임은 발병 후 칠십이 시간 이내입니다. 이 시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팔, 구십 퍼센트의 환자가 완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초기 치료에는 스테로이드제와 항바이러스제를 함께 사용합니다. 물리치료와 온찜질로 혈류를 개선하고 눈이 잘 감기지 않을 때는 인공눈물이나 안대를 사용해 눈을 보호해야 합니다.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찬바람을 피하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며 비타민 B군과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달걀, 두부, 견과류 등 푸른 생선이 신경회복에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는 회복을 늦추는 가장 큰 적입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긴장을 풀고 꾸준히 얼굴 근육을 움직이는 운동을 해보세요.
구안와사와 뇌졸중은 비슷해 보이지만 원인과 진행 과정은 전혀 다릅니다. 구안와사는 안면신경염증, 뇌졸중은 뇌혈관 손상입니다. 구안와사는 얼굴 한쪽만 마비되며 의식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뇌졸중은 팔, 다리에도 마비가 생기고 의식 저하나 어지럼, 구토가 함께 나타납니다. 구안와사는 수주에서 수개월 내 완전 회복이 가능하지만 뇌졸중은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얼굴만 마비된다면 구안와사, 팔과 다리도 함께 힘이 빠진다면 뇌졸중입니다. 구안와사는 예후가 좋은 질환이지만 치료가 늦으면 눈을 감을 때 입 주변이 함께 움직이는 연합운동이나 눈물 분비 이상, 입꼬리 불균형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런 후유증을 예방하려면 증상이 나타난 바로 그날 병원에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얼굴 마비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찬바람, 스트레스, 피로, 면역 저하 등 일상의 작은 요인들이 원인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조기 치료와 꾸준한 관리만 잘하면 대부분 완전히 회복됩니다. 오늘 꼭 기억하세요. 구안와사는 갑자기 찾아오지만 빠른 대처로 완전히 회복할 수 있는 질환이다. 건강은 방심하는 순간 멀어집니다. 혹시 얼굴의 움직임이 평소와 다르다면 지금 바로 병원을 방문하세요. 여러분의 빠른 회복을 응원합니다.